투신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소대장 갈게요. 저는 강혜라 씨 가겠습니다. 카프 뽑겠습니다. 아오이 히로님 가겠습니다.
아, 지금 확인 중이라고 하셔가지고 원래는 계셨었는데
혹시 확인이 좀 오래 걸리면 급하게 화장실을 좀 갔다 와도 될까요? 그러면? 배가 너무 아파서 죄송합니다.
아이언 3명밖에 안 남았습니다. 4번 박투신님.
화장실 갔는데
그러면 넘겨야죠. 4분 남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투신님은 희은님으로 되게 됩니다.
사람이랑 하는 게 처음이라.
사람이랑 하는 게 처음이라고? 아니 진짜로?
저도 그 공지사항 읽었는데 배치를 다 안 보면은 미달이라고 했거든요.
얘 배치를 안 봤니 얘는? 잠깐만, 근데 이게 또 내 이거 똥까만 이게 또 스노우 이렇게까지 굴러간단 말이야? 나 진짜 얼테이가 없네. 이거 어디까지 세계선이 바뀌는 거지? 잘 쌌을지도? 이게 적당한 양이었나 본데 이게? 와, 이분 진또배기 서폿이네 이분은 또. 근데 이것도 좀 크랙이다. 이거 진짜 진짜 괜찮을 수.
크랙인데? 되게 좋은데?
와, 이게 진짜 순열이네.
렐도 하셔.
진짜다.
오, 이거 진짜 이분한테 잘 익었는데?
진짜 오래 하셨.
진짜 저 티어들 렐 만나면 진짜 죽어날 것 같은데 진짜로. 근데 잠깐만.
<laughs>
진짜 유명한 거? 언니가 그거 써보니까 진짜 겁내 좋대.
목소리 합격.
오늘 그거 붙이고 자야겠다.
얼굴도 예쁜데?
잔잔한 게 목소리 합격인데?
그럼 공짜 안젤리나 졸리 입술 되는 거 아니야?
자, 어떻게 싸우는지 좀 보자.
이상하다 이상해.
그냥 원딜을 보네.
다시.
일 가능?
오! 야! 일단은 뻔뻔히 들어왔는데 원딜을 본다? 이런 말 해도 되나? 똥 잘 쌌다. 잘 쌌어. 아주 푸짐하게 잘 쌌어.
진짜.
3레벨.
할게요.
대신 끌려준 거 아닌가요, 일부러?
아, 점화 걸었으면 잡았을 텐데.
과감하게? 과감하게?
매니저님 계신가요? 정했습니다.
진짜요?
반캠 되냐고요? 그걸 왜 저한테 물어보시지? 궁금하긴 하네요, 근데. 스토리 써졌다, 이거.
미쳤다, 미쳤다.
네.
약속 때문에 나왔는데 돌아오세요.
딱 오시면 되겠다.
당신 뽑혔어.
<laughs> 오세요, 오세요.
아, 나도 달아야지.
아, 달아야겠다. 성지순례 갑니다. 우리 같이 가자.
내일 연습이 좀 기대되겠는데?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잘 잤나요?
네, 잘 잤습니다.
어떻게 기분이 어때요, 설이씨?
아, 너무 긴장돼요.
아니, 내가 봤는데 당신 말이 안 돼. 당신 고수야. 레오나? 자, 레 한번 하자.
아, 레오나가 나왔네.
렐 멋있다.
그 싸움 할 때 항상 우리가 이번에 걸 수 있는 거야. 애쉬 궁, 아이 궁, 레일 있으니까 그거 세 명이 잘 말하면서 해줘. 걸라고 하면 그냥 믿고 걸어 그냥.
넵.
넵.
2초 30초 남았어.
베이가 풀 빼고 싶다.
베이가? 베이가 풀 빼고 싶다.
오케이, 확인.
야, 풀로 빼.
아, 나 살았어, 살았어.
나이스. 궁으로 한번 노려보자. 베이가.
라인만 지워도 good이긴 해.
이거 계속 때려, 계속 때려, 계속 때려.
까비.
아이고.
아, 아깝다. 제발. 나 빠질게.
아, 빠져, 빠져.
보자.
베이가?
베이가 못 보거든. 나무로 볼게. 우리 나무만 보자.
아, 아무만 봐줘.
애쉬, 애쉬. 얘, 아, 미포 때려야 돼.
아.
아, 아무무 나이스. 바이.
뒤에 일라오이.
무시하고 때려.
나이스.
나이스.
아유, 까비.
좋았어.
잘했당.
이거 mid 먹고 각자 할 일 하자.
안 되나?
짜, 안 돼.
까비.
아, 아쉽다.
다음 턴 아무무 bottom에 쓸 것 같거든, 한 번 더.
Ward! Ward!
베이가
Bottom 시야 보세요. 시야를 봐. 여기 이 시야가 이게 어머나.
금자님한테 좀 미안하네.
세상이 바뀌었다. 세상이 바뀌었어 이거.
너무 정직해.
응. 이거 해도 돼, 해도 돼.
이거 봐보자, 봐보자.
쟤 없어.
죽었잖아. 그렇지. 얼씨.
베이가.
알플도 쓰는구나. 아, 레 미쳤다.
나이스야. 같이 mid 밀자.
우리는 강팀이 됐어. 우리 이제 강팀이야.
조금이라도 까자 같이.
방금 레 나였다.
같이 까야 빨리 까니까.
내가 조금 몇 대 맞으면서.
하면 top 한 번 쓱 올라갈게요. 렐.
그냥 그저 물어보자 이거 바로.
오케이.
오케이.
오, 미포 올라가.
빠졌어.
끌게. 어, 할만할 듯. 해, 때려, 때려.
몸 대줘, 몸 대줘. 너무 좋아.
나이스.
너무 좋았어. 와, 레 방금 진짜 잘했다.
나이스.
감사합니다.
배운 대로 했다.
<laughs> 감사합니다.
나 이제 텔 돌았어.
mid 봐줘야
아, 물렸다.
아이고, 못 뺐다.
나 못 가줘요.
지금. 이거 이러면은 나도 mid 뛸 테니까 같이 mid 바다만 먹자. 바다 먹어야 돼.
오케이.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음.
minion 바로 뒤에 그냥.
아니 mid 개새끼들 너무 많이 나오는 거 아니야? 진짜 뜰래? 아니 뜰래 진짜.
얘 건방지게 여기까지 오는데?
아 진짜 이거 너무 심하지 않아?
건방진 게 아니야. 우리가 건방진 거야. 너가 건방진 거야. 너
아, 나 고마워.
오케이.
아니 서퍼 마인드가 괘심하게 한가 봐.
mid
개새끼들 여기까지 오는데? 이거 소리가 나오네?
Ward 채워와.
내가 top을 와버렸네.
채워와야 될 것 같아.
채워서 같이 가줘야 돼.
응, 채워서 바이랑 같이 잡자.
오케이.
바이랑 그냥 사겨 오늘부터.
사랑해.
지금부터 바이랑 사귄다 생각해.
응.
개웃겨.
나 얘 하나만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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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이제 안 싸워야 돼. 조금 조심 싸워야 돼. 나 없어서 아예.
오케이.
아, 나 기절이야.
나 텔 타고 왔어.
아이고.
어우.
너무 많다.
이렇게 뺍시다.
나 poking만. 나 좀 살려줘.
아, 나 궁쿨 오래 남았다 생각했어가지고.
살려줘, 바이야. 바이야 튀어. 어, 너무 아니, 너무 좋았어, 진짜.
오! 와, 세다, 세다. 우와, 우와, 우와!
개세다.
레오나 Nice, nice, 너무 nice.
이야!
아, 네,
미쳤어.
좋아, 좋아, 좋아. 미포 맞추자, 미포 맞추자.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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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까비, 까비.
이야.
오줌 발사.
아래 베이가 보였다.
에? 이러면 상대 텔 없으니까 쳐도 돼.
나 좀 멀어.
내가 몸 대서 못 오게.
아, 계속 딜 하고.
뭐
만약에 여기 넘어오면 우리 싸우자.
그래, 싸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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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자. 아니, 싸우자, 싸우자.
이거 바론 그만, 바론 그만, 바론 그만.
바론 중지 싸움 봐줘, 싸움.
아무무, 아무무, 아무무.
여기 문어여자, 문어여자.
나 애쉬 본다. 애쉬 보는 중.
와, 잘 들어갔다.
아이씨, 와, 이거 미포 미치겠다.
에헤이. 아, 미포가 너무 좋다 이런 상황에서.
이거 나랑 바이가 한타 할 때 무조건 진입해서 미포 먼저 물어야 될 것 같아. 그냥 대가리 깨지더라도 미포 물러가자, 바이랑 나랑.
렐이랑 같이. 렐이랑 바이 좋아.
응.
아, 20초 뒤에 생존.
마인드 개 좋네 근데 진짜. 대가리 깨져도 물자는데요?
천천히 가보자.
여기?
아.
아이고.
아, 근데 괜찮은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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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은데?
그래도 하자, 우리 이거.
아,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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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씨발 해줘.
바이, 바이.
그럼 내가 먼저 갈게. 뒤에서 어.
이 스킬 다 빠졌다, 스킬 다 빠졌다. 씨발, 내 존나 잘 들었다.
베이가부터?
베이가부터.
미포, 베이가? 미포, 미포, 미포 나 보는 중?
오케이.
미포 아예 배제됐어 지금. 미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할만한데? 진짜 할만해. 잡았다.
여기 베이가 간다, 조심해.
미치겠다.
괜찮아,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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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돼.
나이스, 나이스.
베이가.
이거 베이가 먼저, 베이가 먼저.
베이가 죽여.
아유,
나이스.
언제까지 못 아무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손해자.
너무 좋은데? Bottom으로 가자, bottom, bottom, bottom.
타워 치면 끝나.
가자, 가자.
Nice.
와, 우리 첫승.
감격스러운 첫승. 잘했어.
미쳤는데요.
와, 진짜.
오더 너무 깔끔하고 좋은데요?
나이스.
안녕하세요. 제가 또 소개한 레전드 선수 출신 또 라스칼이에요. 이 친구가 또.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라스칼님이다.
잘 부탁드립니다.
이야.
야.
잘 부탁드립니다.
아, 이런 거 잘 모르고 왔어서 저 열심히 하겠습니다.
와.
잘 부탁드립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씨발,
앵무새 같은 분이 한 분 계세요.
아니, 하는 게 존나 까치 하네? 아니, 존나 까치 하네, 근데?